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종민이고요. 오늘은 크라, 아, 클래시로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클로랑 라이더를 해보겠습니다. 빰! 뚜뚜뚜뚜뚜! 빰빰! 여기에 실버 상자가 있는데 실수로 까버렸습니다. 깼세. 아, 자이언트 상자 안 좋죠. 누, 무료 상자, 크라운 상자,
안녕하세요, 소정입니다. 오늘 오빠,
어, 그 다음에 골드 상자,
오빠는 게임을
현재 아레나 칠이고요. 트로피는
뺏기지도
이천구십육입니다. 보석이 오, 아니 원래 삼백 몇인가 그랬어요. 근데 제가 물, 시, 아니 제가 현질을 현질을 했, 했긴 했어요. 근데 보석 팔십 개
아, 이제 좀 내려놔봐.
하고 나서 번개 상자, 잠깐만요.
싫어.
네, 죄송합니다. 손님 와서
나,
번개 상자랑 행운 상자랑 또 마지막 번개 상자를 깠는데, 아니 원래 오십육이 아니야. 하나 번개 상자를 깠어요. 근데 안, 안 좋은 게 나왔어요.
이것도 이렇게 놓고.
저희 클랜 이름은 기모찌윤 클랜을, 우리 기모찌윤 클랜 들어오세요. 진짜 엄청 좋아요.
미안.
고블린 스타디움. 오, 가드! 다크플리스. 와, 처음부터, 허. 아, 이건 안 먹. 아니야, 통나무 쓰면 안 돼. 제 메가나이트 통나무. 어, 메가나이트 없기요. 팔 레벨, 전, 저 레벨이 구여서. 얼버 못 썼으면요, 그냥 때렸어요. 아, 걱정 마세요. 아니,
와, 내 귀여워, 내 내 물건들도 다 있어.
아니야, 기다려. 오케이! 이겼습니다. 안 돼! 아, 아깝다. 막을 게 없어요. 그냥, 인드유.
왜 혼자 공부해봐.
인드베이비 쓰고, 어이구, 통나무. 죄송하지만 우리 팀에 메가나이트 있어요. 이 상대도 알아요. 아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이미. 나이스 캐치. 이겼습니다. 아, 저는 그냥 실버예요. 어,
아니, 왜 자꾸 깨우지 마. 없네?
이 편에서 또 찍을 거예요.
야, 보여줄게.
한번 이 대 일 해볼,
자, 왕관,
더블?
왕관, 있고, 우리 나 운주다 여기다. 이거.
이 대 이죠.
그럼 니도 찾아봐요.
한번 기다려야 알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어딨어? 없지요. 없어. 빨리. 없지, 없다니.
까, 까, 깡, 깡이라고 했잖아.
일렉트로 아레나! 오, 얼버 법사.
다 숨긴 건데.
아! 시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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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퀵패스. 어, 그거 내가 갖고 내가 가지고 야, 이게 뭐야, 쓰레기들.
오,
아,
따라라. 좋아요. 아, 이 편에 다시 달게요. 안녕.